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이렇게 약간 요런 소린데,
가슴 속에 차. 네. 하나의 사랑 한번 보겠습니다.
아, 이 노래만 들으면 맨날 진짜 그 옛날에 그 따라하던 그거 생각나가지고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.
이 노래 이 도입부가 참 유명하죠. 사실 이 노래는 모르셔도 이 노래 도입부는 다 아실 거세요. 왜냐면 옛날에 광고에도 많이 쓰였고, 예, 워낙에 또 예능이나 이런 데서도 다른 분들도 커버를 많이 하셨고, 박상민님 곡으로도 유명하지만 추성훈님께서도 리메이크로 굉장히 또 히트를 치셨던 그런 곡이기 때문에.
에, 씨엠송이었죠.
근데 사실 추성훈님께서도 그렇고 박상민님께서도 그렇고 목소리가 되게 탁성이 섞여있는 그런 거친 보컬들로 표현을 해주셨는데, 임영웅님은 사실 맑은 보컬을 좀 더 많이 보여주셔서 어떻게 표현할지 조금 궁금해집니다.
그렇죠.
네.
네. 아우, 정말 편하게 입은 대학생 오빠 재질이네요.
네. 대학생. 그쵸? 이명광 군이 생각나긴 하는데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하나의 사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 이렇게 외면하지 마.
저는 지금 놀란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가시리 때도 그 소리를 했잖아요. 그 가시리 같은 경우도 김진호님께서 원곡자인, 워낙에 그 색채가 강하고 그 시절에는 이렇게 평탄하게 부르는 것보다는 좀 더 굴곡 있게 노래를 표현하는 게 유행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깔끔해진 가시리를 상상을 할 수가 없었는데 임영웅님께서 그걸 구현해 주셨거든요. 저도 이 부드러운 하나의 사랑의 이, 인트로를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아, 근데 사람은 익숙한 거를 좋아하거든요. 본래 익숙하지 않으면은 거부 반응을 일으키어요, 원래.
네. 네.
근데 안 나요, 거부 반응이.
네.
뭐 제가 제 머릿속에 진짜 깊이 각인된 그 소리는 가슴 속에 차오르는 그대 이렇게 약간 요런 소리인데, 어, 아, 물론 이것도 좋습니다.
가슴 속에 차. 네.
굉장히 막 진한 위스키 같아요.
근데 저희한테 익숙한 소리는 이거죠.
그렇지.
근데 오, 너무 깔끔하게 들어와서 원, 원곡의 멜로디가 되게 잘 느껴지는 듯한 느낌이에요.
예.
그러니까 원곡의 그 표현적인 느낌 말고, 아, 이 곡이 원래 이렇게 쓰여진 곡이구나를 한번 이렇게 싹 걷어내고 보는 듯한 느낌이 저는 좀 받았습니다. 네.
네, 뭐 어떤 것이 더 좋으냐는 취향인데 둘 다 좋네요.
네. 어, 너무 좋아요.
나는 이미 알고 있 원하고 있어.
바라보는 그대 눈빛 속 영원히 머물고 싶어.
어우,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다. <laughs>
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진한 표현이 좋을 수 있고 진한 표현이 원곡이죠.
네. 네.
근데 진한 표현을 걷어낸 다른 표현을 써도 그건 못지않게 진하네요.
그쵸.
네.
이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예 임영웅님께서 원곡에서 박상민님이 하셨던 것처럼 되게 진하고 탁성을 좀 섞어서 거칠게 표현을 하셨다면은 비교가 될 수도 있겠죠. 뭔가 원곡과 원곡의 느낌이 머릿속에 아직 남아있어서, 근데 아예 다르게 해석을 해버리시니까 어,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그래, 음.
약간 어? 약간 이제 이런 맛도 있고 저런 맛도 있다는 거를 좀 알려주시는 듯한 느낌이고, 그래서 취향껏 그때그때 들을 수 있는 하나의 사랑의 버전을 하나 추가해 주시지 않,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제, 자기한테 맞는 옷 입는 게 제일 좋은데.
그쵸? 자기, 자기한테 이제 맞는 옷으로 수선을 해버리는 느낌인 거죠. 네.
<laughs> 아, 수선 중요하죠.
<laughs> 네.
어렸을 때 교복을 줄이던 기억이 납니다.
네. 아, 그러니까 이제, 이제 뭐 이제 많은 분 보통은 옷이 안, 안 맞으면은 다른 옷을 이제 맞는 옷을 찾아가기 마련이지만 아예 말도 안 되게 사이즈가 안 맞는 옷이 와도 그냥 수선을 해서 입어버리는 듯한.
그렇지. 자기 몸을 늘리는 거 아닐까요?
예. 몸을 늘리는 걸 수도 있어요. 몸을 맞추는.
그렇죠.
뭐 옛날 군대가 그랬다고 하죠. 뭐 군복들 뭐 그냥 네가 몸을 맞춰라.
아,
네.
아 정말 대단하네요.
저희 아버지 세대분들. 네. <laughs> 이렇게 좌우지간, 좌우지간 맞춰갑니다.
좌우지간 맞아버렸습니다.
네.
네, 그럼 됐죠.
네.
함께 할 수 없는 이젠 견딜 수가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내 뒷모습 바라보고 있어.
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색채가 강한 곡들 있잖아요. 조금 거친 보컬분들이 불러주신 노래를 좀 커버를 많이 해주시면은 어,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진짜 다른 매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양념치킨, 후라이드 치킨 같은 진짜 그 뭘로 비교, 비교할 수 없는 각자의 취향은 있겠죠.
네.
근데 어, 너무 좋아요.
전 후라이드.
저도 후라이드파긴 한데 아예 다른 매력을 진짜 새로운 곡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느끼게 해주시니까 커버곡을 듣는 게 아니라 원래 신곡을 듣는 듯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, 너무 좋아요.
네. 네.
그래서 가시리 때도 그랬고 지금 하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.
되게 홀리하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.
네. <laughs>
샤 하면서 약간 후각 나올 것 같고 그 소리 강약이 하나 이렇게 좀 예쁘게 쓰시니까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고, 원곡은 이제 계속 같은 소절만 부르는데 가슴 속에 이런 진한 느낌.
네. 네. 네.
진하죠. 남자의 그 테스토스테론이 있잖아요. 탁
아, 뒷소절도 해주세요. 그 박상민님 버전을.
차오르는 그대, 그 가성도 그가 아니라 그대
그러니까 그 요들송에서 넘어가듯이 이게, 이게 이 이음새를 없앤 게 아니라 좀 이 의도적으로 좀 많이 넣어주신 가성이죠.
예. 이제 좀 더 쫀쫀한 싶어 약간 이런, 어, 이런 소리가 이제 상민님 노래의 원곡의 매력이고, 영웅님 노래에서는 이제 좀 더 깔끔하고 예쁘고 담백한데 그렇다고 가볍진 않은 뭔가 사십 대의 멋과 한 삼십 대의 멋의 느낌이 아닐까.
거칠게 표현하기 위해서. 네. 네.
돌아서서 오는 슬픔을 그댄 알 수 없을 거야.
어. 슬픔은에서도 거기 슬의 사면음이 있었는데 오 진짜 <laughs> 티도 안 나게 그냥 싹 넘어가네요. 예.
아, 예.
예.
아, 갑자기 전문 용어 나와가지고.
예. 아, 웃기세요 사면음이? 아니.
아, 후라이드 치킨 얘기하던 양반이 갑자기 전문 용어 쓰니까.
예, 예. <laughs> 아니 저도 알죠. 그 정도 용어는 <laughs> 알죠.
아, 나도 알아요.
근데 이제 더 쉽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좀 비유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하죠.
아, 그럼요.
아무튼 너무 어우, 부드럽게 불러서 저는 사실 좀 적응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갑자기 좀 음식에 되게 간이 안 돼 있는 게 나와, 나온 느낌인데 어? 또 되게 담백한 맛으로 먹게 되는?
어? 심심하다?
아니 근데 그 담백한 거죠. 심심한 게 아니라.
담백한 맛. 저도 사실은 심심한 게 더 좋아요.
네. 네. 아니, 아니 저희 팀이에요.
담백한 게 더 좋습니다.
이 공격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
아니, 물어본 거지. 이거 공, 공, 어, 아팠나요?
<laughs> 아무튼 예.
공격이?
아무튼 네. 이어서 <laughs> 보겠습니다.
서로 잠시 멀리 있다 해도 느낄 수 있어.
제가 잃어버린 삼십 년 듣고 어, 되게 충격받아서, 아, 임영웅님은 전통 트롯, 저는 임영웅님 원래 발라드 좋아했잖아요. 근데 임영웅님 전통 트롯에 약간 빠져 있었는데 저 좀 다시 발라드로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다시 또 이제 취향이 바뀌어 버렸습니다. 네, 하나의 사랑을 듣고 아, 좋습니다. <laughs>
아, 이 기교가 나왔는데, 이 기교라는 것은 자신감이 없으면 쉽게 쓸 수가 없습니다.
네. 네.
내가 이것을 정말 완벽하게 잘 구사할 수 있어야 응용도 할 수가 있잖아요. 이 기술을.
네.
지금 굉장히 멋있는 기교가 또 나왔죠. 가성을 이용한 기교가
네.
하는 이 일부러 하고 뒤집어가지고 내는 가성, 이런 것들.
네.
오직 너왔던 것 그대라는 단 하나의 사랑.
그러니까 지금 이 절로 와서는 일 절은 되게 이렇게 평평하게 펴서 좀 많이 해주셨는데 좀 많이 기교들도 조금 추가를 해주셔서 이 절의 빌드업을 가져가고 계시는 걸로 보입니다.
네.
다가갈수록 멀어지는 내 뒷모습 바라보고 있어. 돌아서서 오는 슬픔을 알 수 없을 거야. 그댄 알 수 없을 거야.
네.
네.
아, 네. 아, 좋아요.
네, 네. 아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의외였던 거는 이 절에는 기교를 좀 많이 섞어주셨잖아요. 저는 오히려 더 강한 소리로 밀고 나가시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. 앞을 너무 부드럽게 일 절을 이어가 주셨기 때문에. 근데 강한 소리보다는 좀 더 부드러움을 유지시켜 주고서 이런 기교들로 좀 곡의 다이나믹을 살려주시는 표현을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어, 어느 정도만 가야지라는 계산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절이라고 해서 막 치고 나오는, 그리고 원래 곡도 그런 곡은 아니기는 해요.
네.
그 편곡 자체가 이렇게 좀 잔잔하게 흘러가는 노래이기 때문에 잘 표현을 해주신 것 같고요.
네. 신곡이라고 봐도 무방한.
음.
그러니까 애초에 근데 이거는 원곡이랑 박상민님과 임영웅님 노래 중에 누가 더 좋다고 비교하는 것 자체는 애초에 그 비교 대상이 될 수 없는 다른 결로 있기 때문에 그렇고, 그냥 진짜 그냥 진짜 새로운 아예 노래가 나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본인 스타일로 너무 잘 해석해 주시고 들려주셔서 어, 너무 좋았습니다.
그쵸. 지코바랑 비비큐 같은 느낌이네요. 네. 네.